어우, 시원해서 좋다. 시원해. 몸에 막 열이 너무 나가지고 열을 좀 빼야 돼. 열을 좀 빼. 아, 날씨 좋네. 아, 햇빛 봐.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곳.
그래, 이 성을 지키려고 그냥 얼마나 많은, 응?
그 석고대죄 했잖아요, 왕이.
아주 그냥
내려가.
용병들이
그래도 저는 어제 보면서 너무 즐거웠어요. <laughs> 아니, 어머니 하시는 거 보면서 막 박수치고 멋있다고.
뭐가 즐거워.
너무 흥겨워하니까. 아, 너무 좋겠다.
여기서 용병도 하나같이 총칼 여기 쳐다보고.
아, 여기다 끼고.
그래.
네.
몸을 아주 크게 다쳐서 많이 안 좋게 되는 게 지금 제가 화경으로 할머니가 보여주시는데, 아, 이건 진짜 맞고 가셔야 됩니다.
저는 여러 가지 일을 했었는데요. 광고 회사에서도 일을 하고 웹 디자인도 하고 또 꽃집도 하고요. 플로리스트로 이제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플라워 테라피라고 이제 심리 치유하는 그런 것도 했었고 원예 치료 같은 거예요. 그리고 색깔을 이렇게 접목해서 미술 치료처럼 그걸 이제 프로그램을 접목해서 하는 심리 치유 같은 거 꽃으로 했었어요. 저는. 심리 치유하는 거는 그 사람이 힘든 걸 얘기하면서 들어주고 이제 위로도 해주고, 물론 점집에서도 이렇게 무당으로서 위로해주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다른 점은 정확히 과거, 현재, 미래 그거를 진단을 정확히 내려야 되고 무엇이 원인인지 그리고 영적으로 무엇이 문제인지 그거를 점사를 잘 봐야겠죠. 그래서 그게 좀 다른 점인 것 같아요. 점사가 먼저 우선순위인 것 같아요.
다 닫아놨어.
청량당. 매 한 마리가 날아와 보시려는데 매가 날아와 그의 지금을 지켜보았다 한다. 누명이 벗겨진 거지. 청량당은 다시 지은 거야.
네.
근데 요거는 아니고.
요건 아니고.
2회.
보고 싶은데 아쉽네요, 지금.
그래 지금 못 보니까 좀 아쉽지. 잘 보면은 새겨져 있는데 저 바위. 라고 쓴 거야 지금.
그러네요.
그럼 운동도 다니고.
저는 참된 무당이 되고 싶어요. 산신궁 이름처럼 참된 무당이 되고 싶어요. 산신궁이라는 이름을 저는 신령님한테 받은 이름이거든요. 올바른 덕산에 정신신, 혼신. 그래서 올바른 정신과 마음가짐으로 올바른 덕산, 이렇게 올바른 공덕을 키우라는 선생님, 신령님들의 <laughs> 말씀이 있으셨어요, 그때. 그래서 그렇게 참된 무당이 되고 싶습니다.
그럼 집 안조상 진호기를 해주는 거야.
네.
그러면 그때는 불살 옷을 입고 띠를 매줘야지.
음,
헌가사 청가서 매는 게 아니고.
오늘
헌가사 청가서는 그냥 앞에 신령상만 차려있을 때만 하는 거고.
네.
우리 몸 안에서 나오는 건 일산화탄소. 이산화탄소는 이거. 피부가 안 좋아지지. 목은 넓어지고.
궁금한 거 있었어요, 어머니.
아유, 응.
손이 무슨 일이에요, 어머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왜?
그 손 젊다는 소리 많이 듣죠? 애기 같다고.
아니, 애기 손 같다.
애기 손 같다고.
응. 애기 손 같다고.
살이 다 손으로 가시나 봐. 별로 해야 될 거.
응. 쓰면 되지. 내가 좋으면은 신령님들도 좋아하는 거야.
아, 내가 좋아하는 신랑들이 좋아.
그럼. 내가 싫고 막 저 사람 보면 막 짜증나고 막 이러면 싫어하는 거야, 신에서도.
아,
해줄게.
감사합니다. 근데 마음이 이쁜 건 아니고 늦으셨어요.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 손님분 기다리고 계셔서.
지방에서 와가지고. 응. 이거 마이크 좋다. 통성명을 해야 되는 거야. 항상 어디 가면, 어디 신령님 전에 가면 내가 누군지 알아야 말씀을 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통성명을 꼭 해. 그리고 이제 바라는 거, 왜 왔는지, 왜 인사를 왜 왔는지 이런 거, 목적이 뭔지 그거를 말씀드려요.
드리고 갈게요. 조심히 가세요. 네.
경찰서에 물어보면 알까요?
아실까요? <laughs> 선왕이란 단어 자체를 모르던데요?
5년 동안 네. 선왕은 <laughs> 어떻게든 찾아보긴 하겠지만 어머니 보시고 계시다면 <laughs> 저 열심히 찾고 있어요. 전화를 안 받으셔서 한번 제가 여쭤보고 오겠습니다. 어? 아니, 경찰서 분들한테 여쭤봤는데 모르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들어봤는데 선왕당은 제가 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나와 있나요?
아, 그래요?
지금 보고 있는데
네.
전화 돼요, 지금. 어머니, 여기 경찰서 앞인데요.
파출소 앞에?
예, 파출소 앞인데 이 맞은편에 그러면 양쪽 나무에 다 인사드리면 되죠, 어머니.
얼굴을 이렇게 공개 안 하시고 가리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있어요. 저는 신령님 말씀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쳐다보고 있으면 제가 집중이 사실 아직은 잘 안 돼요. 그래서 집중하려고 이렇게 얼굴을 반 정도 가리는 것도 있고, 또 신령님이 오셨을 때, 뭐 할머니, 할아버지 분이 오셨을 때 제가 처음에는 얼굴이 조금 많이 좀 일그러졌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가린 이유가 좀 있었어요. 네.
신령님한테 말씀 한 땀 한 땀 들어서 찾아서 붙이고
음.
어떤 호랑이고 어떤 발톱이 들어가고 얼굴 모양은 어떻고 눈 색깔은 어떤지 다 받은 거거든요.
아, 이거 다 신령님한테 다 받으신,
네, 예, 다 받은 메시지예요. 그래서 이 사이에는 무궁화도 들어가고, 구름 이렇게 다 이런 무궁화다.
와,
색깔은 어떻고 어떤 식이다. 그렇게 해서 받은 거예요. 제가 그림을 못 그리는 것 뿐이지, 예, 제 그림 실력만 미대 나왔으면은 <laughs> 잘 그렸겠죠.
탱화 제작 의뢰도네요, 이거.
그렇죠. 꼭 진짜 탱화 제작하고 싶어요, 나중에는.
금방 하실 거예요.
아직 원불이 먼저니까요. 기다려주세요, 신령님들. 열심히 해서 모셔드리겠습니다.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한 번의 기회요? 사실 없는데, 사실 정말 없어요. 없지만 어쩔 수 없이 한번 가야 된다면은 저는 7살 때로 가고 싶습니다.
7살 때요.
네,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헤어지지 않았던 때로
그때가 선생님 기억에 가장 행복했던 때인가요?
행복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행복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시간이라서.